웃음꽃 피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두뇌 지킴이 홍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앵무새 로봇 피오예요.
피오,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활동 기억나요?
당연하죠. 집중력 키우는 활동을 했어요. 홍쌤, 이번에는 어떤 활동을 해요?
이번 시간에도 집중력 활동을 해볼 건데요. 피오, 집중력에는 몇 가지가 있다 했죠?
흠, 지속적, 선택적, 변화적, 분리적 총 네 가지가 있어요.
맞아요, 피오. 정말 잘하는데요?
헤헤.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선택적 집중력을 높이는 활동을 해볼 건데요. 여러분에게 피오와 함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피오, 이 작고 귀여운 친구가 누군 줄 알아요?
어, 나랑 비슷한데 누구냐, 넌?
바로 미니 피오예요. 오늘은 이 미니 피오와 함께 활동을 같이 해볼 거예요. 여기 종이컵이 있죠? 이 종이컵에 미니 피오를 숨기고 제가 요리조리 섞을 거예요.
섞는다고요.
맞아요. 제가 섞으면 미니 피오가 어디에 숨었는지 찾아주시면 돼요. 한번 찾아볼까요?
네, 좋아요.
미니 피오가 어디에 있었는지 놓치지 말고 집중해서 따라와 보세요. 피오, 미니 피오는 어디에 숨었을까요?
음, 제 생각에는 삼 번에 있을 것 같아요.
우와, 피오, 집중력이 정말 대단한데요? 잘했어요.
헤헤.
자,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해볼까요? 제가 미니 피오를 숨기고 섞으면 여러분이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주세요. 여러분, 잘 맞추셨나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여러분 잘 맞추고 계신가요? 이번에 좀 더 어렵게 해볼게요. 여러분 정말 잘하는데요? 제가 직접 보진 못했지만 여러분 모두 다 잘 맞췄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집중력 중에서도 선택적 집중력을 높이는 활동을 해보았는데요. 저희는 다음에 더욱 재밌고 여러분들의 두뇌가 튼튼해질 수 있는 다양한 활동을 가지고 찾아올게요.
여러분, 다음 활동도 같이 해주실 거죠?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웃음.
웃음꽃 피오!
웃음꽃 피오.